안녕하세요, 앤새입니다. 스페셜 리뷰 오늘은 롤클래스 페리시치입니다. 5카 기준으로 290억에 영입했습니다. 페리시치를 잘 접해보지 않아서 몰랐는데요. 굉장한 카드네요. 다재다능하다는 건 이런 카드를 두고 하는 말이 아닐까요? 상으로 평가한 항목이 가장 많은 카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게다가 하평가는 또 없어요. 스피드, 침투, 드리블, 킥 능력, 심지어 피지컬과 제공권까지 갖춘 페리시치. 진정 괴물입니까? 지금껏 피파라는 게임에 가장 어울리는 선수는 호날두라고 생각했는데 페리시치였네요. 부족한 게 없어요. 양발까지 갖추고 있죠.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지놀라가 떠오르는데요. 지놀라가 이 정도 성능이었다면 지금 지놀라의 G자도 구경 못할 정도로 비쌌을 겁니다. 페리시치 5카 290억도 써보고 나니까 사실 저렴하다고 생각됩니다. 키가 크고 몸무게도 나가고 해서 조작감이 살짝 아쉽긴 하지만 대신에 피지컬적인 장점, 제공권으로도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무기를 가지게 됐죠. 비쌀만 합니다. 지금까지 페리시치 다 이 정도였습니까? 진작 영입했어야 하는데 너무 늦었네요. 골 결정력도 좋았고요. 최상급까지는 아니지만 박스 안, 밖 가리지 않고 정확함과 파워풀함이 지대로 느껴졌습니다. 윙어의 득점력이라고는 믿기지 않은 좋은 퀄리티였어요. 스트라이커라고 해도 손색이 없겠습니다. 실제로 스트라이커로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굳이 아쉬운 점을 꼽자면 스태미너가 약점입니다. 측면에서 활용하기에 팀 컬러 가득 받아도 111, 결코 높은 수치 아니죠. 게다가 앞으로 스태미너 너프가 예정돼 있다고 하니까 더더욱 아쉽게 느껴집니다. 경기장 사방팔방 누비며 활약할 재능은 가지고 있는데 체력이 받쳐주지 못한 느낌입니다. 롤클래스 페리시치 5카 리뷰였습니다. 리뷰 신청은 앤새 디스코드에서만 받고 있습니다. 바이바이. 아릭바이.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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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